로스웰 사건 Roswell Incident는 1947년 6월 14일 미국 뉴멕시코주 로스웰 근처에서 발생한 미확인 비행 물체 UFO 추락 사건으로 이후 UFO와 외계 생명체에 관한 논란과 음모론을 촉발시킨 중요한 사건입니다. 사건은 당시 농부 윌리엄 브라질이 자신의 농장에서 추락한 비행체를 발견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그는 이 물체가 비행기를 닮았다고 보고했지만 그것이 매우 가벼운 소재로 되어 있어 이상하다고 느꼈습니다. 그 후 군 당국은 사건을 조사하였고 처음에는 이 물체가 비행접시라고 발표했으나 며칠 후 이를 기상풍선으로 번복하며 군 당국은 사건을 종결지었습니다. 그러나 이 발표는 여러 의문을 불러일으켰고 이후 로스웰 사건은 오랜 시간 동안 UFO와 외계 생명체에 관한 논란을 촉발시키는 사건이 되었습니다. 사건 당시 군 당국의 발표는 미스터리로 남게 되었습니다. 비행접시의 잔해가 기상풍선으로 해석되었다는 발표는 많은 사람들에게 의문을 안겨주었고 이는 이후 여러 음모론의 토대가 되었습니다. 특히 1970년대 후반부터 UFO와 외계 생명체에 대한 관심이 급증하면서 로스웰 사건은 다시 주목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UFO 연구자들은 사건의 진상을 파헤치기 위해 로스웰 주민들과의 인터뷰를 통해 외계인 시체를 목격했다는 주장 등을 제기하였고 사건이 다시 한번 뜨거운 이슈가 되었습니다. 1980년대에는 이 사건을 다룬 많은 서적과 다큐멘터리가 발표되었고 로스웰 사건은 UFO 연구와 관련된 중요한 사건으로 각광을 받게 되었습니다. 1990년대 미 공군은 사건에 대한 공식적인 재조사를 진행했으며 기상풍선이라는 설명을 재확인하면서 사건에 대한 새로운 공식 입장을 발표했습니다. 공군은 당시 추락한 물체가 기상풍선 실험의 일부였으며 그것이 오해를 일으켜 비행접시로 오인되었을 가능성이 크다고 설명했습니다. 이 발표는 많은 UFO 연구자들에게 실망을 안겨주었지만 여전히 일부에서는 이 사건이 외계인의 존재와 관련이 있다고 주장하며 논란은 계속되었습니다. 로스웰 사건에 대한 논란은 단순한 UFO 추락 사건을 넘어 UFO와 외계 생명체에 대한 사회적 관심을 증대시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로스웰은 이후 대중문화에서 중요한 상징적인 장소로 자리 잡았고 이를 다룬 영화나 TV 프로그램, 책 등에서 자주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대표적으로 영화 로스웰이나 TV 시리즈 로스웰은 사건을 재구성하거나 사건을 중심으로 한 이야기를 풀어내며 대중의 상상력을 자극했습니다. 이러한 작품들은 로스웰 사건을 더욱 유명하게 만들었고 UFO와 외계 생명체에 대한 흥미를 증대시켰습니다. 로스웰 사건은 또한 매년 로스웰을 방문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 다양한 행사를 즐기는 로스웰 축제와 같은 문화적 현상을 만들어냈습니다. 이 축제는 UFO와 외계 생명체에 대한 관심을 바탕으로 전 세계에서 많은 사람들이 모여 다양한 UFO 관련 상품이나 전시를 즐기고 연구자들과 교류하는 장이 되었습니다. 로스웰은 이제 단순한 UFO 사건의 발생지가 아니라 UFO 현상과 문화의 상징적인 장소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 사건은 오늘날까지도 많은 사람들에게 논란을 일으키고 있으며 그 진실에 대한 논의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일부 연구자들은 여전히 군 당국이 사건의 진상을 은폐했다고 주장하며 외계 생명체와 UFO에 대한 의혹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반면 군은 여전히 사건에 대한 공식 입장을 바꾸지 않았고 이를 기상풍선 실험에 의한 오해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로스웰 사건은 외계인과 UFO에 대한 사람들의 상상력을 자극하며 이를 둘러싼 논란은 끊임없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로스웰 사건은 단순한 UFO 추락 사건을 넘어 UFO와 외계 생명체에 대한 사회적 관심을 증대시키고 UFO 관련 음모론과 문화적 현상을 일으킨 중요한 사건으로 남아 있습니다. 그 사건의 진상은 여전히 명확히 밝혀지지 않았지만 로스웰은 UFO와 외계인에 대한 이야기가 어떻게 사람들의 상상과 신념을 형성하는지에 대한 중요한 사례로 여겨집니다.
Abrazar por la presencia.